자, 안녕하세요. 캔도색TV 크리부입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시면 피지 퍼펙티빌리티 그리고 디바인 확장팩까지 도색이 완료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요번에 퍼펙티빌리티 도색 완료된 기념, 그리고 어, 제 구독자가 현재 어, 약 사백팔십여 명 정도 되고 있는데 앞으로 오백 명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번에 이벤트를, 구독 이벤트를 어, 진행을 할까 합니다. 자, 그래서 준비한 상품이 바로 짜란, 건담 마크쓰리 에이치지 한정판이고요. 자, 또 있습니다. 헤비 건담, 헤비 건담, 에이치지 헤비 건담 두 개를, 두 개를 가지고 자, 이번에 구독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 자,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방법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앞으로 오백 명 구독자가 되기까지 약 이십여 명 정도가 남아 있는데, 요 영상이 나가고 나서 구독자 수가 오백 명이 되는 순간 제가 퀴즈 하나를 올려드릴 거예요. 자, 영상을 통해서 퀴즈를 하나 올려드릴 건데, 퀴즈 영상이죠. 퀴즈 영상을 하나 올려드릴 텐데, 그 영상의 최초 첫 번째, 자, 첫 번째 댓글로 답을 달아주시는 분께, 어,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먼저 선택해서 가져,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그 다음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나머지 한 개를 보내드릴게요. 자, 역시 보내드릴 때는 뭐 구차하게 택배비 안 받을 거고요. 어, 저, 제가 바로 택배 배송을 통해서 보내드릴 건데, 자, 요번 구독 이벤트 꼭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구독자 오백 명, 구독자 오백 명 이벤트 진행을 하는데, 자, 요 두 가지 에이치지 한정판을 걸고, 어, 여러분께 그동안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거에 대해 또 감사드리는 마음 담아서, 자, 이렇게 두 가지, 어, 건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구독자 오백 명이 되는 순간 올려드리는 영상, 퀴즈 영상에다가 제일 첫 번째로 답을 달아주시는 분 한 분, 자, 일 순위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는 기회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어, 추첨을 통해, 추첨을 통해서, 어, 나머지 한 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 피지 퍼펙티빌리티가 나와 있는데 힌트는 요거예요. 아, 힌트는, 정답의 힌트는 요겁니다. 지금 제가 생각해 두고 있는 퀴즈의 정답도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 중에서 분명 답이 나오니까 제 영상 꼭 한번 잘 보시고 답을 찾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구독자 이벤트 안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구독자 오백 명까지 어, 많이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구독자 오백 명 됐을 때 올라오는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